안녕하십니까? YCN 시청자 여러분. 정조 사기에서 길을 찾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오자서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자서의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들이 생각해야 될 점 이런 것도 한번 가늠해 보시고 오늘도 김경린 선생님하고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셨죠?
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오자서 얘기 끝낼 수 있어요?
아, 예, 뭐 끝내봐야죠.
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예,
네, 선생님 지난주에는 오자서가 피눈물을 뿌리면서 부형의 죽음을 뒤로 하고 탈출해서 이제 정나라를 거쳐서 이렇게 왔죠.
네, 그렇습니다.
오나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합려를 만나게 되고 그때 태자 강이었는데 그 합려를 왕위에 올리는 과정, 그 전제, 어장검 얘기를 하셨잖아요.
예,
오늘은 이제 전제 이야기는 이제 합려를 왕으로, 광을 왕으로 올리기 위한 그 계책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요리 이야기는 이제 그렇게 쿠데타로 올라섰기 때문에 후환을 없애기 위해서, 그죠?
일종의 쿠데타죠. 예, 음, 예,
요리를 이제 등용해서 이제 일을 이제 진행하는 겁니다. 그 얘기 좀 해주실래요?
예.
그 좀 복잡한 얘기죠.
복잡한,
요리가 경기를 만나게 되는 경위가 아주 그 계책이 참 잔인하고, 그죠?
그 과정도 복잡하고, 예, 그렇습니다.
고육지책 그 몇 배로 이상으로 심한 얘기가 있는데 그 얘기도 해주실 건가요?
이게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이게 원래는 이제 오왕을, 합려를 갖다가 그 당시는 합려가 왕이 아니고 그 공자 광으로 나옵니다.
네. 예, 광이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왕이 오르는데 그 과정이 뭐 요즘 표현을 빌리면 일종의 쿠데타죠. 잘 있는 왕을 갖다가 초청을 해서 그 주인을 베풀다가 어쨌든 간에 그 왕을 시해하고 자기가 올라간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건 뭐 어쨌든 그건 쿠데타입니다.
네. 네, 네.
근데 그 쿠데타 과정이 너무나 드라마틱하기 때문에 꼭 이 이야기를 사기 오자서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첫 번째 나오는 사람이 이 전제라는 사람이고 두 번째가 이 요리라는 사람인데 이 전제라는 사람은 그 사마천의 그 자경열전에 보면 나오는 사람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사마천의 이 오자서 열전에 보면은 이 전제 얘기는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습니다. 짤막하게 나옵니다. 그냥 오왕 그 공자광이 전제를 시켜서 오왕요를 죽였다.
네. 네, 간단하게 나오죠.
아주 그 한 줄 짤막하게 나옵니다. 근데 그게 그 사마천의 그 자경열전에 넘어가면은 그게 자경열전에 제 기억에 5명인가 6명이 나오는데 제일 처음 조말이라는 사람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전제가 나오고 그 유명한 그 형가 우리가 영화를 봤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진시황. 네.
예, 그 이연걸이 나오는 영화 영웅
아, 영웅. 네.
그의 주제가 바로 그 형가라는 그 자객입니다. 형가. 예.
그게 그 아주 유명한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 전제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보면은 이제 그 오왕료를 죽이는 과정에서 큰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음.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 사람들이 보기에 이해가 간다는 겁니다. 아, 뭐 그건 그럴 수 있겠다. 근데 이제 이 요리 얘기는 사마천의 사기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거는 예,
생략했죠. 좀 너무 잔인하고 그 계책이
이거는 예, 많이 심하죠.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좀 심했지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얘기들은 이게 오나라 월나라는 워낙 마치 이게 중국의 그 춘추전국 시대에 그 수많은 나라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면 이 오나라 월나라는 조그마한 나라입니다.
음.
이게.
작은 나라인데 항상 오나라 월나 오월이라고 묶어서 말하죠.
에 그렇게 비중을 이야기는 참 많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보면 그 이야기를 엮어놓은 역사책이 사마천의 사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오월춘추가 있고 월절서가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요리의 얘기 이런 거는 이게 오월춘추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뭐 어장금이 어떻고 뭐 이렇게 한 얘기들은 다 이 월절서라는 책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음. 네. 월나라 보금 이야기에 나오는 이야기.
예, 예. 그럼 도대체 이 두 나라는 왜 그렇게 피 터지게 싸웠을까?
예예. <laughs> 지도를 보시죠.
예, <laughs> 지도를 보시면 이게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네. 네.
이게 이제 그 당시 춘추전국 시대인데 이 월나라 입장에서는 옆에 있는 이 광대한 초나라를 갖다 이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자기네들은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바로 위에 있는 게 이 오나라입니다.
음. 네.
그래서 월나라 입장에서는 오나라를 어떻게 이게 하지 않고는 발전이 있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쵸. 가로막혀 있죠. 네.
예. 그럼 또 오나라 입장에서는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항상 이 뒤통수가 불안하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네.
예, 그래서 이 두 나라는 정말 피 터지게 싸우는 겁니다. 이게 보시면은 우리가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을 때 와신 상담하고 막 설명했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네.
예.
어.
그때 보면 이 드라마의 주인공들은 결국 이 7명입니다.
네.
합려, 부차, 그 다음에 그 유명한 월구천. 이 오나라에는 오자서가 있으면은 여기는 범저가 있고 월나라에는.
음. 네.
그다음에 여기는 뛰어난 손무가 있으면은 여기는 또 문종이라는 사람이 있고.
네.
이 7명의 약 한 60년에 걸친 드라마가 결국은 이 오나라 월나라 얘기라는 겁니다.
음.
이게.
<laughs> 네.
예, 그런데 어떤 지금 말씀드린 거는 이런 배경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요리란 사람은 이게 몇 년 전에 혹시 보셨어요? 손자병법이라 해가지고 중국 그 드라마.
거의 봤을 확률이 높습니다.
예, 한 5, 6년 전에 한 4, 5년 전에 했었는데,
예. 네. 주로 책으로 옛날에 읽었었고요.
예.
어 그 중국 영화는 가끔 중국어 때문에 보기도 하죠.
<laughs>
그 편수가 여러 편인 거예요?
어이구, 뭐 엄청 많았습니다, 그때.
그러면 거의 봤을 확률이 높습니다.
예.
예.
그 드라마에서는,
그 뚱뚱한 아저씨, 손무가 뚱뚱한 아저씨죠?
손무가 제가 알기로는 그 손무 그 양반이 그 유명한 화양 아니 화양연화가 아니고 그 뭐였죠?
네. 아니 그 배우 이름 모릅니다. 예.
장국영이 나오는 패양별이 나오는 그 장국영이 상대역으로 나왔던 그분입니다.
예. 아 그럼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나는 패양별이는 장국영 얼굴밖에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근데 거기 그 드라마에서는 이 요리라는 사람이 술 만드는 사람으로 나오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이 사람이 뭐 너무 잔인하니까 이야기하면 좀 자기가 이 전제가 죽인 오왕요라는 사람의 아들 이름이 경기입니다. 경기.
네.
이 경기한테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 오왕요가 합려가 보니까 도저히 접근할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네.
이 사람이 워낙 용맹하고 또 현명하기까지 하니까.
현명하기까지 하죠. 덕이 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인제 특별하게 신임을 얻지 않으면 접근하기가 힘드니깐 그 과정이 인제 좀 무섭죠.
예, 그렇죠. 예, 접근하기가 힘들겠죠. 예. 그래서 이거 합려가 뭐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하다 도저히 안 돼가지고 오자서한테 경기를 좀 없애자.
<laughs> 그 얘기 하실 거야? <laughs> 네.
이거 도저히 불안해서 잠이 안 온다.
음. 음.
하니까 방법이 있다 해가지고 데리고 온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근데 책에 보면 어떻게 나와 있는가 하면은 합려가 너무 실망을 했답니다. 체구도 조그만하고 왜소하고 뭐 볼품도 없고.
볼품이 없었죠. 예.
그래서 합려가 보고 어떻게 이런 사람이 그 용맹하고 현명한 경기를 죽이겠다는 건지 이해가 안 가죠, 솔직히. 어떻게 이런 사람을 가지고 하겠다는 거냐 하니까 합려가 두고 봐라, 성공한다.
음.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방법을 택했느냐, 없는 죄를 만들어서, 예, 없는 죄를 만들어서 마누라도 죽게 만들고,
그렇죠. 예. 음. 합려한테 당한 것처럼.
예, 당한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자기는 한쪽 팔이 잘리고, 예, 마누라도 죽이고 자식도 죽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세상을 떠돌다가 그 말이 이제 경기한테까지 들어갔겠죠.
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경기 입장에서는 가만히 보면은 세상에 자기는 팔 한쪽 잘리고 마누라도 죽고 자식까지도 그냥 죽여버렸는데 어떻게 그런 사람이 이거 합려 일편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게?
음. 음. 네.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제 경기는 진짜 경계심을 풀고 맞이했는데 결국은 이 요리의 칼끝에 경기가 이렇게 죽게 되는 겁니다.
음.
정말 그 잔인하지 않습니까? 자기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네. 네. 그 목적은 이제 가문의 부흥이라고 저는 어디선가 책에서 읽었던 것 같아요. 요리가 그냥 그렇게 다 죽인 것이 아니고 그런 계책을 세운 뒤에 부인하고 자식 최소한 부인의 동의는 얻고 자기 그 중국 사람들은 집안에 위패 같은 거 다 모셔 놓잖아요. 그 자기 집안에 뛰어난 사람도 없고 이 일로서 우리가 다 자기도 이제 저렇게 되면 죽잖아요. 그죠? 모두 다 죽으면서 집안을 한번 일으키겠다. 아 이랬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럴 수도 있겠죠.
제가 읽은 기억은 그렇습니다. 네. 그 목적 하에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거죠.
예.
네.
근데 저번에 말씀하셨지만 이 경기라는 사람이 참 멋있더라고요.
예. 저는 그 <laughs> 되게 속상했어요. 저 사람이 죽어서 속상했어요. 책 읽을 때 너무 좀 눈물 났어요.
이 요리의 칼 끝에 죽으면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laughs> 저 좀 이상한가 본데. <laughs> 네.
이제 밑에 있는 장군 사람들이 요리를 죽이려고 하니까 하는 얘기가 오늘 이 배에서 영웅이 2명 죽을 수는 없다.
참나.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 사람을 묶어서 다시 돌려보내라.
음. 네.
이제 그렇게 했다고 나옵니다.
네네.
근데 또 요리도 만만치 않죠.
그렇죠.
이 사람이 또 뭐라 그러는가 하면은 저 배에서 내려서 하는 말이 나는 어떻게 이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마누라까지 죽였다.
네.
그거는 이미 어질 인자 인을 버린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내가 모시던 그 왕의 아들을 내가 죽이지 않느냐, 어쨌든 간에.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자기는 의를 행한 것도 아니고 그죠?
그러니까 그거는 의를 버린 거고, 또 나는 또 이렇게 내 몸을 이렇게 상하기까지 하지 않았느냐.
음. 음. 음.
그럼 이거는 지혜가 없는 거다. 내가 참 인도 다 버리고 그렇게 인의지도 없는 사람이 살아서 뭘 하겠느냐 하고 이제 죽었다는 얘기가 네, 예, 그때 나오는데, 하여튼 간에 이런 아주 그 참 잔혹한 방법을 통해서 어쨌든 간에 이 합려를 갖다가 왕으로 등극을 시키는 겁니다.
음. 네. 자살했다고 그래요. 자결을 그 자리에서 자결했다고 합니다. 음. 네. <laughs> 등극시키고 인제 탄탄하게 만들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아는 그 유명한 그 손자병법에 손무를 갖다가 추천을 해서 대장군으로 삼고, 결국은 초나라를 쳐들어가서 이제 아버지하고 형의 원수를 갚죠.
네. 네.
그래서 합려를 이제 춘추 오패를 하나로 만들고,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유명한 얘기가 나오죠.
네. 네. 아 원수 갚을 때 예.
예.
네. 저기
예.
네.
예. 이 두 개가 나오는데, 그 초나라 왕의 그 시체를 꺼내 가지고
음. 음. 먼저 인제 굴, 묘, 편, 시가 있습니다.
묘, 예. 예. 그래서 뭐
그다음에 이게 다른 말로 이렇게 하나 봐요. 음.
아니고 다른 말은 아니고, 예, 부관참시라는 그 같은 의미죠, 이게.
부관참시. 예 예. 네네.
예.
굴묘 그러니까 묘를 파서 시체에 채찍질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예. 예.
어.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그 뭐 300대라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30대라는 말도 있는데, 그게 뭐,
네. 새 채찍이다 구리 채찍이다 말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300이면 어떻고 30이면 어떻겠습니까만은, 예.
그러니까 원수를 갚는데 누구의 그 관을 팠죠? 초나라 평왕의 관을 팠어요.
그렇죠.
그죠?
예. 참,
근데 그 관 찾는데도 엄청 고생했다고 하죠. 원래 이제 자기 이게 죽음 뒤에를 두려워해서 찾지 못하게 호수 속에 그 석곽을 들어가서 호수 속에 이제 묘를 했다고 해요.
예, 그랬다 그럽니다.
그리고 또 그 수은으로 이렇게 해서 시체가 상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렇게 채찍질을 하고 그러는 것도 이렇게 더 기뻐하면서 했다고 합니다. <laughs> 오자서가 그 시체에다가 채찍질을 하는데 300대를 하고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부패하지 않았기 때문에 눈도 파내고 그런다고 했죠.
<laughs> 그랬다, 예, 책에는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예. 네.
예.
그 사기 아닌 다른 책에 그렇게 나왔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그 오월춘추라든지 이런 데 나와 있는 얘기들.
예, 예. 네.
그래서 이걸 보고 그 유명한 친구죠.
음.
예, 신포서가 그랬다 그러죠.
네. 신포서가 예.
어떻게 그렇게 예,
초나라의 충신입니다. 오자서와는 아주 친한 관계고 초나라에서 도망칠 때도 도와줬었죠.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신포서가 그럽니다. 제 아무리 그래도 사람이 하늘을 이길 수는 없는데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 하는 게 오자서가 그랬다 그러죠.
음.
해는 저물고 길은 멀다.
네. 일모도원 해서 아주 유명한 얘기입니다.
예, 해는, 예. 그 뒤에 부분 또 재밌습니다.
네.
고름으로 나는 거꾸로 행하고 반대로 베풀겠다, 반대로 시행하겠다. 그러니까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반대로 뭐 어떻게 해서든 하늘을 거스리는 한이 있어도 원수를 갚겠다 나는 이런 뜻이죠 결국은.
네. 음. 그렇죠. 예. 그 얘기죠. 예.
예. 그래서 이 정도로 이제 그 복수심에 불타는 사람이었는데 여기에서 나온 얘기가 이 두 가지가 참 유명한 얘기입니다 이게.
네. 잔인함과 그다음에 어떤 일을 해 나가는데 시간이 급해서 빨리 해야 될 때 저런 얘기를 쓰죠.
예.
네.
그러니까 저는 뭐 우리 정조대왕이 오자서를 넣은 이유가 그 하나만 봤을 때는 이 효과 아주 뛰어나고 효과.
네.
두 번째 끝까지 오난에 대한 의리를 지킨 거는 의가 충이죠, 충.
네. 충이 되죠.
예, 예.
그래서 정반대의 관점에서 보면 둘 다 이렇다고도 할 수 있어요. 초나라에서는 그 무도한 왕에게 죽임을 당한 그 원수를 갚을 때 원래 오자서의 의도는 자기 초나라를 멸망시키는 게 아니라 태자건을 모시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태자건이 이제 정나라에서 죽습니다. 그 태자건의 아들이 또 승이라고 하죠. 승을 오나라까지 데리고 와서 계속 같이 지내면서 아마 그 초나라를 쳐들어갈 때 이제 승을 이제 그 초나라 왕으로 앉히고 자기가 이제 자기 고국에서 재상이 되려고 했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예, 그런 얘기도, 예.
그래서 초나라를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왕에 대한 복수만 하고 자기 고국에 대한 충성심은 있다고 볼 수 있죠.
아, 근데
그것이 바로 이제 또
그 당시는
합려하고 부차에 대한 충성으로 또 이어졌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충성으로 있고, 그 당시는 이렇게 왕을, 이렇게 한 나라를 없앨 수 없는 겁니다, 마음대로.
예. 네. 그렇죠. 예. 아니 또 워낙 크잖아요.
예.
많이 크죠, 초나라가.
예.
네.
그러니까 그 당시는 한 나라를 없애고 제사를 없애버리는 거는 오로지 주나라 천자만이 할 수 있는 거지, 이 시대는 아직까지 그렇게는 안 했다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그렇게 하면 다른 나라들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죠?
예. 어쨌든 중요한 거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정조대왕이 굳이 오자서를 뽑은 게 아닐까.
네.
이거 두 개 때문에.
네. 네. 아 그런 확률이 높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합려가 죽고 나서 이 과정, 합려가 죽는 과정에서 부차가 다시 만들고 복수하는 과정이 그 유명한 와신 상담이 나오죠.
네. 와신이 됩니다. 네.
예, 와신. 이 사람이 한 거는 와신이고, 그다음에 상대편이 월구천이 한 거는 상담 이렇게 되는데, 예,
음. 섬나무 땔나무 위에서 잠을 자면서 복수를 기원한 사람은 그 부차가 되겠고, 네.
예,
그다음에 간쓸개를 핥으면서 복수를 또 꿈꾸던 사람은 월왕 구천이 됩니다.
예,
월나라 왕 구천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과정을 다 거치면서 이게 했지만은 결국 이 합려와의 의리를 지키다 보니까 이 오나라를 떠나지 못하는데, 그렇지만 여기서 또 한 명이 등장하죠.
네.
유명한 사람.
네. 동병상련의 그 말씀하시려고 그러죠? 백비.
백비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도 원래는 초나라 사람입니다.
네. 네. 네.
초나라 사람인데 다시 이 사람도 똑같이 이 오나라로 이 망명을 하죠.
네. 아버지가 또 뭐 저 사람 아버지가 백줄인데 또 이렇게 죽게 됐죠. 모함에 빠져서 죽게 돼서 그때 의도는 이제 그 사람도 억울한 측면이 있죠.
예.
그 백비가 초나라에 넘어왔는데, 네. 사람들이 이제 피라는 사람이 관상을 보는 사람이 오자서에게 아, 그 사람 상은 좋지 않다 했는데도 오자서가 네.
그게 나온 이겁니다. 그 사람 이제 필이라는 사람인데, 오나라 대부, 초나라, 오나라 대부인데 관상을 아주 잘 봤답니다.
네네. 네. 네.
이 사람이 딱 백비를 보고 하는 얘기가 응시호보.
음.
이렇게 바라보는 거는 매처럼 바라보고 걷는 거는 호랑이 같아.
네.
그래서 이 사람은 그만큼 자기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그런 사람이다.
네.
그러니까 예, 동맹, 같이 상종을 하지 말라 해도 오자서는 같은 병을 앓는 사람은 서로서로 아끼는 법이다.
야심이 크고 예, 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죠. 그런데 결국은 저 백비의 농간에 녹아나서 오자서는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이게 사마천 이렇게 써놨죠. 예, 이렇게 대장부이다. 강인한 대장부이다.
네.
예, 강인한 대장부이다.
왜 강인한가? 모든 고난을 다 물리치고 16년 만에 복수를 했다고 해요.
그렇죠. 그 엄청난 고난을 견뎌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죠? 16년 동안 갈고 갈아서 복수를 해내고 또 오나라에 대한 자기가 자기를 받아들여주고 또 자기의 복수를 도와준 오나라에 대한 그 충성심은 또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예, 가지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오자서 열전에 좀 나오는 얘기들이 이제 아까도 쭉 설명했고, 오월동주 이 얘기는 오자서 얘기가 아니라 아까 밝힌 그 손무의 얘기입니다.
네.
손무.
네.
예, 이렇게 배 타고 강을 건너가는데 배가 흔들리면은 오나라들은 오나라 사람 올라 다 합심해가지고 다 하게 돼 있다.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어떤 위기 상황에서는 원수라도 서로 협동해야 된다.
예.
뭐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예, 그러고 이제 신복재난인 거는 오자서가 계속 이야기합니다.
네.
오왕 부처한테 월나라를 없애야 된다.
네, 구천을 죽여야 된다 그랬죠.
예, 왜? 이 오나라 입장에서는 이 월나라라는 거는 마음속에 있는 병과 똑같은 거다. 이거 있는 동안에는 절대 발전이 안 된다 했는데도 결국은,
네. 발전이 안 되고 패자를 할 수가 없다고 했죠.
예, 결국,
계속 가난했는데 그것이 부차의 심기를 건드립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오자서가 결국은 총록 그 검으로 이건 아니구나.
네, 인제 예, 맞습니다. 부차가 제 나라로 오자서를 인제 사신으로 파견하면서 문서에는 뭐 이렇게 "오자서를 없애라." 뭐 이런 얘기도 있었나 봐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백비가 약간 욕심이 많고 재물을 좋아하고 월나라로부터 많은 뇌물을 받고 계속 인제 오자서와 부차를 이간질합니다. 그 이간질하는 데는 그 원래 오자서는 선왕의 그 모신이잖아요. 그러니까 부차 입장에서는 좀 거북한 겁니다. 자기가 만만하지 않는 거죠. 그런 터에 인제 제 나라의 사신으로 갔을 때 오자서는 자기가 계속 건의를 한 것이 받아들이지 않고 아까 신복지환 월나라가 계속 있는 동안 오나라는 이제 거의 뭐 부차하는 행동을 보면 이제 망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서 제 나라의 아들을 그 포씨 집안에 맡기고 왔죠. 근데 네, 백비가 인제 항상 밀정을 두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건 잘못된 거죠. 예, 그거는.
그죠? 그래서 인제 그것을 고자질하고 부차는 이제 그걸 핑계로 삼아서 촉루검을 내리면서 인제 그 자결을 명하는 거죠. 그래서 죽을 때 또 오자서가 한 기가 막힌 말이 있죠. <laughs>
그건 뭐 시간이 없어가지고 끝까지 하는데 하여튼 그 수많은 과정을 결국은 어떻게 보면은 정치 싸움에서 오자서는 결국 백비한테 진 겁니다.
네네.
그건 결국은.
그렇죠. 백비한테 진 거죠.
예, 진 겁니다.
부차하고 합려의 차이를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그죠? 자기가 그러니까 오자서가 올바른 거는 있잖아요. 그죠? 바른 것은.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곧다고만 생각하고 그 온갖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들한테 곧이곧대로 인제 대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좀 슬픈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된 거죠. 그 죽음을 보고 그 이 범려가 월나라 구천의 신하 범려가 그 죽음을 보고 많이 깨달음이 있어서 이렇게 그 자기가 가졌던 그 직분이나 벼슬을 이렇게 내려놓고 떠나는데 일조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뭐 그렇게 하고 그 범려가 나중에 제 나라로 들어가고 이름을 바꿨다 그러죠.
네.
치자피로 바꿨다고 그러는데
네. 치이자피라고 합니다.
이 치라는 거는 보시면은 술부대를 말하는 겁니다. 술부대. 예.
네, 말가죽으로 만든 술부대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치라는 건데, 이게 주둥이는 좁고 밑에는 넓고 이렇게 있는데, 그 오왕 부차가 화가 나서 오자서를 여기 넣어가지고 물에 떠내려 보냈다 그럽니다.
음. 장강에 인제 집어 던졌는데 또 백성들이 그걸 또 슬프게 여겨서 그 사당을 지어 줬다고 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 이제 고사들이 나오고 하는데, 보시면은 막 방금 말씀드린 그 지자피라든지, 그다음에 서시빈보, 이게 월구천이 그 오왕 부차에다 바친 아주 유명한 미인이죠.
네. 음. 서 <laughs> 네, 서씨 4대 미인이죠.
중국 4대 미인 중에 한 명인데, 이 사람이 뭐 눈을 찡그린다든지, 그다음에 또 이거는 그 장자에 보시면은, 장자 그 외운편에 보시면은 서시 봉심이라고 나옵니다.
예. 네.
서시 봉심이라 나오고, 이렇게 보면은 눈을 찡그린다든지, 이게 가슴을 이렇게 부여잡는다든지, 그러니까 그게,
네. <laughs> 폐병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닌가 봐요. <laughs> 네.
그게 너무 예뻤다는 겁니다. 예, 근데 뭐 혹시 시간 되시면 장자 외편을 읽어보시면은 이 서시 봉심이 나오는데 아주 그 비유를 잘 드러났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런 이 서시 얘기는 또 나중에 어디에서 나오는가 하면은, 이 보시면은 이게 김용의 무협소설에 보면은 15개 중에서 이제 좀 외톨이 14경이 못 들어가는 월려금에 보면은 또, 예, 여기도 뭐 서시 얘기가 나옵니다.
음. 따로 항상 나오는 네.
서시 얘기가 이렇게.
그 많이 각색돼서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그만큼 이 5월 이 두 날에 관련된 얘기는 그만큼 이렇게 유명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네. 역사가 길지도 않고 땅이 크지도 않은데도 그 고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도, 이게 보시면은 이게 우리나라 조선시대 문인들이 오자서를 평가한 부분입니다.
음. 네.
평가한 부분. 네 개로 나눠 보시면은 아버지를 형을 두고 도망가는 거, 그 다음에 그 무덤에 시체를 꺼내서 복수하는 거, 그 다음에 아들내미한테 충성을 다하는 거, 그 다음에 합려를 올리는 과정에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피바람을 일으킨 거, 이 네 개에 대해서 각 이 문인들이 자기 이 문집에서 평가를 한 겁니다.
음. 복수한 것. 음. 음. 네. 네.
어떤 분들은 도망을 가면 어떻게 하느냐, 아, 도망가면 안 되지 하는 분도 있고, 갈 수도 있지, 예, 이런 분도 있고, 또 복수하는 분들은 복수에 대해서 어떤 분들은 괜찮다, 뭐 그거 그럴 수도 있지.
음. 음. 대체로 부정적인 것 같습니다. 모든 이 항목에 걸쳐서. 그죠? 음.
또 어떤 분들은 안 된다, 안 된다 더 많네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차라리 그러면 그렇게 복수하고 난 뒤에 자기를 했어야지.
<laughs>
이 두 사람은 그렇게 보고, 예.
그렇죠. 원수 갖고 끝을 냈어야 된다. <laughs>
그리고 또 충성심에 대해서는 막 괜찮다 이런 분들, 하여튼 이 각자의 처지에 따라서 그 오자서의 행동에 대해서 평가하는 게 다 틀리다는 겁니다.
네. 네.
특히 이 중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게 이분
네.
이분은 어디에 유명한가?
김춘택 씨군요.
예.
네.
이분은 꼭 장희빈 할 때 보면 꼭 이분이 나옵니다. 장희빈 드라마를 보면.
숙종 때 인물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시간 되시면은 이분이 왜 나올까?
네.
근데 제가 방송에서 그냥 좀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고 보시면은 이 광산 김씨인데 아주 열혈남합니다.
네.
재밌는 분이니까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오자서의 긴 이야기를 간략간략하게 말씀드렸어요. 그죠? 할 얘기 엄청 많은데 요점이 전달됐기를 바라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누구를 불러오는 거죠?
다음에는 그 유명한 합종연횡책이라고.
아, 소진과 장의 얘기겠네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꾀주머니들에 대한 재미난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